소속사 어도어와 갈등을 겪어온 걸그룹이죠. 뉴진스 멤버들이요. 어제 저녁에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근데 소속사인 어도어와의 계약 해지를 전격 선언을 했는데 이 뉴진스 멤버들 이야기부터 듣고 더 나눠보겠습니다.
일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저희 5명은 어도어에 남아있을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뉴진스와 어도어 간의 전속 계약은 29일 자정부터 해지될 것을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위약금을 내야 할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지금의 어도어와 하이브가 계약을 위반했기 때문에 당연히 책임은 지금의 어도어와 하이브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런 모든 일들에 대한 의미가 담겨 있는 이름이기 때문에 뉴진스라는 이름에 대한 권리를 온전하게 확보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NewJeans never dies.
어쨌든 기자회견 내용의 핵심은 이 뉴진스 멤버들이 소속사 어도어와 계약을 해지하겠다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해지하겠다 이유가 뭡니까?
맞습니다. 네, 일단 이 뉴진스 멤버들이 기자들 앞에 서서 직접 입장을 밝힌 건 처음이에요. 기자회견 2시간 전에 긴급하게 알렸고 소속사를 통한 게 아니라 외부 홍보 대행사를 통해서 이 기자회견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요? 예.
네, 이 어도어와 하이브는 사전에 몰랐던 거죠. 뉴진스 멤버들은 어도어는 뉴진스를 보호할 의지도 능력도 없다. 그래서 계속 남기엔 시간이 아깝다. 정신적인 고통도 계속될 거라면서 계약 해지를 밝힌 겁니다. 이 뉴진스가 지난 13일에 소속사 어도어를 상대로 민희진 전 대표 복귀 등 요구사항을 담아서 내용 증명을 보냈거든요. 그리고 14일 이내에 이 요구한 위반 사항이 시정되지 않으면 전속계약을 해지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
그 시한이 어제였던 거고요. 그래서 계약 해지를 선언을 한 겁니다. 어도어 측은 이날 회견 1시간 전에 멤버들에게 우편과 이메일로 내용 증명에 대한 회신을 했는데 이걸 받은 멤버 민지는 다 읽어봤는데 개선에는 관심이 없고 보여주기 식으로만 대응을 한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뭐 계약 해지 선언을 했으면 그러면 뉴진스 멤버들 당장 오늘부터 활동을 중단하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어제 뉴진스 멤버들도 밝혔는데요. 지금 약속된 계약된 스케줄들은 모두 소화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광고주들에게 피해가 가는 일은 없다. 피해드리고 싶지 않다고 전했고요. 오늘도 지금 보시면 일본으로 출국을 했거든요.
네.
도쿄에서 미리 있었던 스케줄 소화를 하려고 출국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멤버들이 지금 소속사인 어도어를 떠나서 그럼 민희진 대표랑 함께하겠다 이런 입장인 건가요?
아무래도 그런 입장으로 읽힙니다. 어제 기자회견에서도 민희진 전 대표랑 방시혁 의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저희도 가능하다면 당연히 민희진 대표님과 함께 계속해서 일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저는 방시혁 의장에게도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그분께 따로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가능하다면 민희진 전 대표랑 같이 일을 하고 싶다 이렇게 밝혔죠. 이 뉴진스 멤버 민지는요, 기자회견 직후에 이런 짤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커뮤니티에 올린 건데 퇴사짤로 유명하죠.
네.
이런 사진을 올리기도 했고요. 이 앞서서 사실 민희진 전 대표가 사임한다고 밝혔을 때 그때 퇴사짤을 올렸었거든요.
그랬군요. 예.
이 사진이었는데 이렇게 좀 닮은 행보를 민지가 보인 겁니다. 이 민희진 대표 오늘 뉴진스를 응원하는 듯한 글을 SNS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비틀즈의 곡 Free as a Bird를 게시를 해서 한국어로 번역하면 이 새처럼 자유로운 이런 뜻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도어 하이브를 떠난 뉴진스를 응원하는 듯한 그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 대해서 소속사 어도어 측은 뭐라고 하고 있나요?
뉴진스 기자회견 직후에 어도어에서도 입장문을 냈거든요.
네.
전속 계약이 유효하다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어도어는 계약을 위반하지 않았고 뉴진스가 신뢰가 깨졌다고 주장하지만 이건 일방적인 주장이다. 해지 사유가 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일정도 앞으로도 어도어와 함께 해주길 바란다라고 당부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뉴진스가 이에 대해서 오늘 또 추가로 입장문을 냈거든요.
그래요? 예.
그런데 전속계약 해지 다시 한번 강조를 했고요. 이 어도어의 입장문에 대해서 말장난이라고 비판을 하면서 오늘부터는 자유롭게 활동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소속사 측은 함께 계속 해달라 이런 입장이고 뉴진스는 우리는 그럴 생각이 없다, 계약 해지할 거다 이렇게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건데 이 부분이 쟁점일 것 같아요.
네.
위약금이요. 위약금 문제가 상당히 어마어마한 규모가 될 것 같은 예측이 드는데요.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일단 위약금 금액을 좀 산정을 해보자면 천문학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위약금이라는 게 계약 해지 당시를 기준으로 직전 2년간 월평균 매출에다가 계약 잔여 기간 개월수를 곱해서 산정을 하거든요.
네.
그렇게 따져보면 업계에서는 최대 6천억 원이 나올 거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6천억 원이요. 예. 그럼 이게 어마어마한 위약금인데 이걸 계약 해지를 통보한 뉴진스가 다 물어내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인 건가요?
그 부분이 정말 지금 쟁점인데 법조계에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제가 법조인들에게 물어봤는데요.
네.
일단 뉴진스가 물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한 변호사가 있었는데요. 목소리 듣고 오시죠.
소속사 아티스트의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객관적인 중대한 이유가 있으면 신뢰관계 파탄을 이유로 해지할 수 있다라고 판시하고 있고, 신뢰관계가 깨짐에 있어서 누구의 귀책 사유가 있느냐가 손해배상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어렵다.
그래서 위약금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위약금이 인정 안 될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귀책 사유가 이제 내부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이제 5대 5면 거의 0으로 수렴하는 거고요. 쌍방 귀책이 둘 다 있으니 서로 쌍방 위자료 물지 않는다. 이런 판단 역시 굉장히 유력합니다.
노종언 변호사에 따르면 법원에선 뉴진스의 행동을 근거로 할 텐데, 평가를 할 텐데 사실 민희진 전 대표가 좀 행보를 보이긴 했지만 그동안 뉴진스가 뭔가 잘못한 건 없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신뢰관계를 뉴진스가 깼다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네.
그런데 다른 의견도 있었습니다. 오히려 어도어 측이 잘못한 게 전혀 없다, 귀책 사유가 전혀 없다고 봤는데요. 거기다가 어도어 입장에선 계약이 해지됐다고 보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뉴진스가 밝힌 대로 앞으로 좀 자유로운 활동을 해나가겠다라고 실제로 그걸 이행을 한다면 이걸 계약 위반으로 보고 위약금 전액을 뉴진스가 물 수도 있다고 합니다.
논란이 계속해서 더 커질 것 같은데 관련한 소식은 더 전해드리는 걸로 하고요.